임태훈 셰프가 담당 작가와의 대화에서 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무슨 얘기를요?
정지선 셰프에게 내가 맛으로는 질 수 없지 않습니까?
진짜요?
나 밑바닥부터 훑고 온 사람이에요.
Starting from the bottom.
네. 이 얘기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대중적인 중화 요리를 하는 사람이고요. 지선이 누나는 이제 중국식인 그 딤섬도 하시고 대중적으로는 제가 그래도 맛을 잘 내지 않을까.
네. 아.
딤섬만 할 줄 안다 이런 거 아니에요?
나는 대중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내는 거고 정지선은 특정 누군가만을 위해서 요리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 왜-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아, 정지선 어, 불쾌합니다.
자, 오늘 이후로 매장에서 안 나올 겁니다. 은영이도 홍콩에서 안 오듯이 매장에서 못 나올
또, 또 처박아주겠다. 아, 매장 처박아주겠다.
아, 우선은 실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팽팽한데요?
네. 오늘 임태훈 셰프는 저희가 아, 베네핏을 드립니다.
베네핏이 있구나.
쓰셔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어떤 걸 쓰시겠습니까?
아, 근데 왠지 안 쓸 것 같아.
그냥 정정당당하게 안 쓰겠습니다.
진짜로?
쓰는 게 좋을 텐데.
이게 멋있는 건데.
야, 이거 중간에 우는 거 아니야?
정지선 셰프의 요리 설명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 요리 제목은 튀엠미미고요.
튀엠미미.
우리 업장 이름인데요.
튀엠미미.
홍보,
무슨 뜻이에요?
불순한 홍보 같습니다.
이제 어, 중식은 바삭함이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미미 씨 생각해서 튀엠미미.
아, 그러네, 미미네.
그러면
미미 씨를 위한 튀김.
아.
야, 이거 가게 이름 걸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어, 지면 티엠미미가 지는 거네.
와, 그렇게 간다고?
그러면 지면은 진미미로 바꾸죠.
저도 그닥 좋지 않은데요.
뭐 어떻게 뭘 튀기겠다는 겁니까?
저는 일단 밥을 계란이랑 전분이랑 뭉쳐서 누룽지를 만들 거고요.
밥을 튀긴다고?
누룽지.
누룽지 튀긴다고요?
누룽지 이 겉에다가 이제 각종 야채를 넣어가지고 위에 치즈를 녹여서 크렘브레처럼 토치를 해가지고 얹어서 구겨서 먹는 형식이에요.
아.
오, 신기해. 얘기만 들어도 신기해요.
사이즈 자체가 튀기면은 약간 딱딱하지만 약간 쫀득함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식감을 준비를 했습니다.
임태훈 셰프님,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네. 자, 백짬뽕 시키신 분! 백짬뽕 시키신 분!
아, 배달, 배달.
배달, 배달.
옛날에 벨이 없던 시절부터 했나 보죠? 야, 시키신 분 하면서.
지금 이제 에이에스엠알인데 백짬뽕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네. 이 찰진 면의 그 식감.
오.
찰기까지 만들 수 있다고?
쫄깃함 진짜 대박이에요.
그러니까 미미 씨가 좀 매운 거를 잘 못 드신대요.
네, 제가 매운 걸 못 먹어요.
고춧가루를 빼고 하얀 짬뽕을 만드는데 서리태 콩물을 이용해가지고 수타면을 할 건데
오.
수타면입니까?
그리고 제가 히든 카드가 병아리 콩을 이용해서 바스를 만들 겁니다.
어, 히든 카드. 오. 바스! 뭐 정지선 셰프를 겨냥한.
맞습니다.
아, 야, 이거 뭐 그냥.
야, 근데 십오 분 안에 되겠어?
갑자기 유니세프 외칠 것 같은데?
중간에 바스 포기 이러는 거 아니야?
어, 바스는 못하겠어요.
바스 포기 이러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에이에스엠알 요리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 안에 배달까지 가능한 남자. 동파육 왕자 임태훈 셰프 대 촐랑대는 임태훈 잡고 무너지는 중식계를 바로잡겠다는 딤섬 여왕 정지선 셰프의 대결입니다. 중식계 신흥 강자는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지금부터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대결 시작합니다.
십오 분 대결 시작합니다. 아, 임태훈 데뷔전.
파이팅!
임태훈 셰프가 베네핏을 안 썼어요.
예.
그러니까요. 어, 아, 저, 저 육수 내는 걸 쓰시는구나. 건새우, 건새우.
건새우랑 멸치.
전복, 전복. 아, 전복 들어가네요.
아, 전복 안에 넣었어요.
저거는 육수를 빼나 보다, 육수를.
패대기, 패대기!
아, 완전 기선제야. 정지선 보고 있나?
열심히 해, 열심히.
아, 그래야 육수가 잘 나오니까.
그렇지. 즙이, 즙이 나오니까.
와, 진짜 멋있다.
자, 정지선 셰프는 계란부터 풉니다. 그리고 밥이 나오네요. 아, 정지선 셰프는 누룽지 만드는 건가요?
네, 누룽지요.
아, 이- 아 이거 동그란 모양으로 하는 거예요?
아, 그걸 도, 동그랗게 만드는구나. 아란치즈 느낌. 어, 벌써 튀깁니다. 예. 아, 기름 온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은데.
네.
베네핏도 안 쓰고 지금 두 가지 요리를 하겠다고.
백짬뽕하고 바스를.
네. 하나만 해도 대단한데.
근데 이게 매장 컨디션과 여기 나오면 달라요.
아예 다르죠.
자, 어, 임태훈 셰프는 뭐 하는 겁니까?
아, 지금 면을 <laughs> 만들고 있는데 서리태 콩, 콩물로 하고 있어요.
네. 임태훈 셰프!
예!
여기 나왔으면 얘기도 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어,
안 들리네요, 이거. <laughs> 제가 우선 이게 서리태 콩물을 하는 이유가 좀 담백해져요.
네. 어. 담백해.
네, 면이. 그리고 원래 매운 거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청양고추를 집어넣을 거예요.
네.
아, 뭘 청양고추? 청양고추.
청양고추 넣는다고?
예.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한테?
예.
싫어하시잖아요. 청양고추 넣을 거예요.
무슨 말이야, 이게?
말이야 방구야.
야, 이거 깜짝 속았어.
아니, 칼칼한 맛 주고 이제 매운 맛은 안 주겠다는 얘기 같은데요.
화이팅! 야, 일단은 어, 어, 반죽해놓고.
숙성까지?
와, 순식간이네.
네, 아, 상대적으로 정지선 셰프 너무 조용합니다.
아, 이것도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너무 좋아요. 또또또또또.
아, 칼질 소리.
자, 임태훈의 칼질. 임태훈 칼질. 정지선 칼질. 자, 두 사람의 중식도.
너도 하냐, 나도 한다.
야.
중식은 칼이 무서워요.
네. 아, 자, 똑같이 당근.
양쪽에서 말 두 마리가 달리는 것 같습니다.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양쪽에서 말 두 마리가 달리는 것 같습니다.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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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삼 분이 지났습니다.
야, 재료 손질만 하는데 뭐 삼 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중식은 재료를 이제 손질을 먼저 하죠.
네.
야, 저 두께 보세요, 임태훈. 아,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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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자, 재료들을 일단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칼질 임태훈.
야,
와, 진짜 재밌다. 청양고추 여기.
야, 저렇게 얇게 썬다고?
야, 매운 걸 싫어해서 청양고추를 넣는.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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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지선 셰프 지하실을 알아? 그런 것 같은데요.
당신이 지하에서 일해봤어?
십오 분 만에 배달까지 해봤어?
와, 진짜 화려하다. 어, 근데 손이 빠르세요.
임태훈 셰프가 손이 엄청 빠르, 빠른 편이에요.
아, 그래요? 아, 임태훈. 아, 자, 고추를 썰고 있는 정지선.
매운 걸 안
자, 저 큰 칼로 고추를 얇게. 자, 재료들을 일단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아, 근데 뭔가 감동이에요.
어.
제 냉장고에 있는 음식을 이렇게 멋있게 해주시는 게 너무 감동이에요, 약간.
맞아, 맞아. 진짜 재료들이 생명력을 잇는 느낌, 진짜.
어.
오 분이 넘었어요, 재료 손질만.
병아리 콩을 튀기는 거예요?
저걸로 박스 한다고.
박스라서.
바삭, 바삭, 바삭.
바삭하게 하는구나.